아, 또. 야스오. 절대 야스오 나와. 절대 야스오 나와. 절대 안 나왔네. 오히려 코스트 높은 게 잡혀버렸네. 이거 한 장, 나왔네? 이거 한 장 들어있는데? 왜 이렇게 잘 나오지? 종료. 이거 내고 이거 내면 딱인데, 다다닥 하면서. 기절비야. 야스오가 공격력만큼 다.
그림자단은 충성에 보답하지.
코스트. 처치로 갈게요, 그냥. 도태로. 어차피 포착불가라 잡을 일도 별로 없어가지고. 뿅!
그림자로
나이스. 저도 종료. 빠르게 야스오 내고.
죄인은 잠들 수 없다. 죽음은 바람과 같지 늘 내 곁에 있으니 과거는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기지.
어? 같은 덱? 같은 덱? 어허. 먼저 기절? 아, 먼저 기절. 아이고. 아이고, 이렇게 되네.
비 떨어졌군.
이렇게 돼버렸네.
어둠이 손짓한다.
삶과 죽음은 칼끝에 달렸지.
이미 늦었어.
아, 같은 덱일 줄 상상도 못했는데.
아, 수호가 하나 더 있거든요? 되게? 수호를 찾아야 되는데. 상대가 먼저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해가지고. 아, 학살? 학살까지 쓰나? 나랑은 좀 다르네? 거부할 필요 없었죠? 체력 있으면 있어가지고.
불평할 때마다 구보시킨다.
어허.
발걸음은 가볍게.
포착불가 저런 애도 있었나? 괜찮은데 얘도? 아, 얘도 저도 쟤 넣어야겠네요. 다 때리죠 그냥?
내가 하는 걸 똑똑히 봐라.
요거 맞겠죠 아마? 2짜리?
방심은 금물.
피해 못했죠 당연히. <laughs> 뒤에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죠? 좋네. 수호 찾아야 되는데 수호야 나왔다. 응? 아, 11? 4개 할게요 일단. 4개 해야 될 것 같아요.
우리의 지배를 온 세상이 기다리고 있다.
은밀하게.
아, 포착불가여가지고. 야스오 안 나오나? 아, 이거 맞아야 되나? 8기를? 이번 라운드만이죠. 2부요.
싸움은 해도 해도 질리지 않는다니까.
망하겠네. 하하.
방금 뭘 한 게냐?
아, 저것 때문에.
죽음은 바람과 같지. 늘 내 곁에 있으니 과거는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기지.
저들의 비명이 어둠을 가르리라.
어서 그림자에 숨어라.
아, 거부하면 졌죠? 거부하면 제가 졌죠? 저도 한 장 있긴 한데, 코스트 아니에요. 근데 만화가 마침 없네요. 나이스.
훈련받은 대로 해! 운명을 받아들여라.
발버둥은 이제 그만.
이러면 살지 않나? 야스오가?
고요하군.
좋네요. 아, 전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미러전이에요.
발은 걷고 걷어차라고 있는 거지.
아, 귀한.
적들을 띄워 함께 해치우자고.
거부 가능하죠? 이거 거부 성공해야 되거든요, 근데 무조건. 아, 나이스. 아, 다행이다. 여기도 포효? 거부 없죠? 진화.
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.
운이 좋았죠?
정신 집중! 하늘로 타게!
막아요? 지금 체력이 없어가지고 맞으면 가요 그냥. <laughs> 패스.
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.
내리죠? 기절이 먼저 왔죠? 어차피 요네도 있어요. 요네도. 거부하면 요네 있어요. 상관없죠?
상대가 좀 냈으면 좋겠는데, 카드 한 장을. 냈죠? 아주 좋죠? 기절 둘.
바람은 도망가는 걸까?
거부 없죠? 못 쓰지도 못하죠, 있어도.
아니면 쫓아가는 걸까?
잘 가고. 오, 소리 개좋아.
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
끝났죠? <laughs> 아, 미러전 진짜 제일 싫어요, 저는 미러전이. 특히 같은 덱으로. 어휴.